자, 메뉴판의 special guest 한 자리를 떡하니 잡고 있는 그 주인공은 땡초 소주.
땡초는 매운 고추인데 청양고추로 만들어야 제맛입니다.
청양고추의 사투리인 땡초. 이 땡초를 넣은 것이 땡초 소주라는 것인데요. 맵기로 소문난 청양고추를 송송송 썰어서 소주를 쭉 따라 부어줍니다. 삼 분이면 상큼 매콤 쌉쌀한 땡초 소주가 완성이 되는데요. 자, 마십니다. 쭉 들이키는 땡초 소주, 그 맛은 과연 어떨까요?
맛이 어때요?
맞네. 매콤하게 죽입니다. 살살 넘어갑니다.
전 소주가 달거든요. <laughs> 고추하고 먹을 때만 그래요.
이름부터 특이한 땡초 소주, 그 탄생에도 사연이 있습니다.
쓰지도 않고.
숙취에 좋은 소주 없을까?
평범한 소주는 가고 새로운 소주의 세상이 도래하리니. 자나깨나 신토불이를 외치던 한 농협 직원의 아이디어가 그 시작이었습니다.
한번 어, 우리 고장의 이 밀양의 무안의 그 고추가 유명하고 또 우리가 고추를 좋아하는 저 고추를 소주에다 섞어서 만들어서 우리가 먹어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쓰지도 않고 숙취를 없앤다는 땡초 소주, 과연 그 효능은? 그 답을 얻기 위해서 한 소주 생산업체의 연구실을 찾았습니다. 사람들이 소주와 자주 섞어 먹는 오이, 양파, 고추를 넣고 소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봤거든요. 채소와 소주가 만났을 때 알코올 이십 퍼센트의 소주는 과연 어떻게 변할까요? 채소의 수분으로 희석된 소주는 알코올 도수만 낮아질 뿐 소주의 고유 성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보통 녹색 채소류들은 비타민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거든요. 그러한 것들과 그러한 것들이 이제 술에 이제 용출돼서 나오는 경우, 또한 그러한 것들이 몸에 좋다는 심리적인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아마 술을 드시고 나신 후에 좋다고 느껴지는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비타민씨가 귤의 네 배나 되는 영양의 보고 고추, 그중에서도 최고의 맛을 자랑하는 청양고추. 몸에 좋다고 하기에 맵지만 용기를 내서 한번 먹어봤습니다. 그런데 어? 근데 진짜 매워, 진짜. 와, 처음에는 혀만 얼얼하더니 나중에는 머리 끝까지 열이 확 오르는데.